저는 다른 학원의 강의를 한 번도 들어본 적 없이 해커스 경영 강의로만 합격한 사람으로서 해커스 경영 커리큘럼으로도 당연히 합격할 수 있다고 보증된 사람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제육십 회 세무사 자격시험에 합격한 김다희입니다. 저는 아직 대학교를 졸업하지 못하여 현재 삼 학년 일 학기 재학 중입니다. 재학 중에 세무사 자격증 준비가 고민이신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합격 수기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처음 세무사 자격증을 준비한다고 생각하였을 때 최대 삼 년을 생각하고 안 되면 취업해야겠다고 생각하였습니다. 하지만 저는 삼 년이 안 된 이 년 육 개월 만에 합격하였습니다. 이 차 시험 당일 세법학을 너무 못 받겠다고 생각이 되어서 불합격을 예견하고 세무사는 제 길이 아닌가 보다 하고 대학교를 복학하여 생활하였습니다. 이 차 결과 발표일 아홉 시 수업이 있었기 때문에 교실에서 합격 발표 결과를 보게 되었는데요. 정말 놀랐습니다. 물론 수업 중이라 마음껏 기뻐하지는 못하였지만 눈물 날 뻔한 것도 참고 참았던 기억이 나네요. 아직 학교가 삼 학기가 남아서 그런지 합격하였다는 것이 세무사가 되었다는 것이 실감나지 않습니다. 검색을 하던 중 해커스 경영 아카데미의 삼 년 환급반 프로모션을 보게 되었고, 혹시 학원에 다니게 될 경우 위치도 집에서 비교적 가까운 강남에 있어서 고민하지 않고 해커스 경영 아카데미를 선택하였습니다. 환급 프로모션으로 삼 년 안에 환급받을 수 있도록 노력해야겠다는 마음가짐을 가지고 수험을 시작하였습니다. 저는 자격증이 많았지만 인강으로 자격증을 준비해 본 적이 없었고 생소한 과목도 많았습니다. 그래서 처음 시작할 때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고민이 많았는데요. 그때 정윤돈 교수님의 말씀에 따라 회계원리부터 차근차근 전과목을 기본 강의를 수강하였습니다. 세무사 시험같이 장기간 많은 양의 공부를 해야 하는 자격시험은 잘 아는 사람의 말을 듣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교수님의 말씀을 잘 들으려고 하였습니다. 저는 다른 수험생에 비해 계산기 치는 속도가 너무 느려서 문제 푸는 속도가 느렸습니다. 그래서 풀 수 있는 문제는 다 마치자는 전략을 세웠습니다. 재무회계의 경우 문제 푸는 툴이 중요합니다. 따라서 강의해 주시는 교수님의 방법을 잘 필기하였다가 자신의 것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그 필기들을 모아 단권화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저는 기타세법과 법인세를 정말 못했습니다. 그래서 과감하게 국조법과 법인세를 일 차 때 안 했습니다.
국조법은 이 차 때 영향이 없는 과목이므로 안 해도 상관없지만 법인세법은 일 차 때 안 했더니 동차 때 세법학과 법인세를 같이 하려니 너무 힘들더라고요. 다들 법인세는 꼭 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서호성 교수님의 말씀대로만 하시면 재정학은 효자 과목이 되어 있을 것입니다. 그 예로 꼭 기본 강의를 두 번 들으셔야 합니다. 처음 들었을 때는 생소하고 아무것도 모르겠고 이렇게 이해해서 어떻게 풀지 하실 거예요. 그러나 두 번째 듣는 순간 많은 것들을 이해하고 문제 풀 때도 처음보다 수월하게 풀 수 있는 자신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 후 객관식반, 최종 마무리, 막판 특강을 거치다 보면 팔십 점 이상은 맞을 수 있습니다. 원가는 자료 정리가 가장 중요합니다. 저는 엄윤 교수님의 자료 정리법이 가장 저에게 이해가 잘 되었기 때문에 그 방법을 적용하여 문제를 많이 풀었습니다. 행정소송법은 가장 양이 적고 외울 것도 별로 없지만 가장 생소하고 이해하기 힘든 과목이었습니다. 손으로 쓰고 학원 통학 시 계속 눈으로 보며 법문을 외우도록 하였습니다. 회계학 일 부는 일 차 문제에서 사이즈가 커진 것일 뿐 많은 내용이 달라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 차 때 단권화한 툴 공책을 활용하여 공부하였습니다. 문제가 커지고 서술형이기 때문에 중간에 실수 없이 계산하는 것이 관건입니다. 세무회계는 단어나 조사의 차이, 기간의 차이가 답안에 영향을 주는 과목이므로 법을 정확하게 공부하셔야 헷갈리는 경우가 없습니다. 회계학 이 부는 시간이 부족하기 때문에 헷갈리게 되어 주춤하거나 다시 풀면 시간이 부족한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합니다. 자신이 주력 과목을 부가가치세나 소득세로 잡았다 하더라도 그날 문제 난이도에 따라 푸는 배치를 잘 생각하셔서 푸셔야 합니다. 과락을 넘기기 위해서는 법령의 요건을 암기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다른 법이라도 요건이 중복되는 경우에는 같이 암기하여 암기하는 양을 줄여야 합니다. 과락만 넘기자라고 생각하여 세법학을 소홀히 하면 사십 점도 안 나올 수 있으므로 오십 점 받는다고 생각하고 공부하시고 판례 공부도 틈틈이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회계학의 경우에는 일 차 때부터 연습을 많이 하고 문제도 많이 풀면서 선행되어 있기 때문에 디테일만 더 챙기면 금방 점수가 오를 수 있는 과목입니다. 세법학을 잘 못하는 수험생의 경우에는 회계학을 고득점하는 방법으로 공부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기본 베이스의 문제를 푸는 속도, 꼼꼼함을 더해 고득점하는 것을 목표로 하였습니다. 동차로 끝내면 너무 좋겠지만 동차로 끝내기엔 너무 어려운 시험입니다. 유예를 듣게 된다면 유예 기본 강의 과정인 일 기와 모의고사 과정인 삼 기를 추천드립니다. 개인적으로 유예 이 기도 좋지만 삼 기의 문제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유예 삼 기는 전 범위 모의고사로 실제 시험을 대비할 수 있는 과정입니다. 전 범위 모의고사는 정말 중요합니다.
유예 삼 기 과정은 단원별로 공부하기 때문에 모든 단원이 복합적으로 나오는 실제 시험에서 당황하지 않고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수도 덜 하게 되고 빠른 시간에 자료 정리를 할 수 있었습니다. 저의 최애 교수님입니다. 제 수험 기간의 시작과 끝을 모두 함께 해주신 교수님인데요. 저의 회계학 일부 고득점을 만들어주신 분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학생들이 최대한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실력을 극대치로 키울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교수님입니다. 수업 시간에 졸지 않은, 아니 졸지 못한 수업이었습니다. 그만큼 모든 학생의 집중을 책임져 주셨습니다. 수업 중간중간에 재밌는 이야기, 세무사가 되면 좋은 점 등을 이야기해 주시는데 재충전할 수 있는 시간이어서 정말 좋았습니다. 길을 못 찾고 있던 재정학을 효자 과목으로 만들어주신 교수님입니다. 처음 기본 강의를 듣게 되면 경제가 익숙치 않기 때문에 외계어 듣듯 공부하였습니다. 그렇게 재정학에 대해 걱정하던 중 서호성 교수님께서 기본 강의는 꼭 두 번 들어라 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진짜 두 번째 들을 때에는 귀에 쏙쏙 들어오더라고요. 서호성 교수님의 커리큘럼대로 따라가시면 재정학은 고득점으로 효자 과목이 될 수 있습니다. 교수님의 모의고사 문제는 정말 최고였습니다. 지에스 및 모의고사 과정에서 정말 많은 유형의 문제를 풀게 되는데요. 그렇게 실제 시험에서 어떤 유형의 문제가 나오더라도 당황하지 않고 문제를 받아들일 수 있었습니다. 대망의 이번 적중한 부분은 일용직 근로소득이었는데요. 이건 저희 모의고사 회계학 이 부에 이혼엽 교수님께서 출제하신 부분이었는데 실제 시험에서는 세법학 일 부 소득세법에서 나와 많이 놀랐습니다. 덕분에 일용직 근로소득을 보고 들어왔기 때문에 세법학에서 당황하지 않고 오히려 뿌듯해하며 썼던 기억이 납니다. 학원에서 공부하면 좋은 점은 자신과 비슷한 처지인 사람과 공부하기 때문에 안도감이 들지만 모의고사 성적을 보면 라이벌이 되곤 합니다. 내가 저 사람보다 공부를 더 많이 하는데 시험만 보면 이러네 라고 남과 비교하지 말고 자신이 지금 무엇이 부족한지 평가하는 지표로 사용하셔야 합니다. 이런저런 이유로 힘들어서 공부 시간을 마음대로 조절하지 마세요. 꾸준히 공부하세요. 저는 다른 학원의 강의를 한 번도 들어본 적 없이 해커스 경영 강의로만 합격한 사람으로서 해커스 경영 커리큘럼으로도 당연히 합격할 수 있다고 보증된 사람입니다. 교수님들을 전적으로 믿으셔서 빠르게 합격하시길 바랄게요. 꼭 필드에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